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신 경향을 저격하는 릭스아이엘츠 Rick Kim 강사입니다. 네, 제가 왜 이렇게 기쁘냐고요? 네, 맞습니다. 이 스피킹 기출 모델 답안 전자도서 어, 시리즈가 영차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아직은 프로토타입인데요. 많은 분들이 저희 매니저님께 문의를 주셨거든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이월 기출이 언제 나오냐. 그래서 여러분들이 early birds의 느낌으로 저번 분기부터 시작이 되었죠. 그래서 제가 얼른 빨리 만들어가지고 여러분께 소개하고 싶어서 여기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럼 어떤 토픽들이 나왔고 그리고 이 기출 모델 답안은 어떤 식으로 업데이트가 또 될지 한번 같이 알아보자고요. The earlier, the better. 릭스 아이엘츠에 있는 전자도서에는 어떠어떠한 모델 답안과 함께 같이 수록되어 있는지 한번 보자고요. 첫 번째, Friends, sharing, having a break, museum, advertisements, borrowing and lending, chatting, growing vegetables. 네. 그 다음 crowded place, staying with old people, doing something well. 와, shoes. 좀 더 내려가 볼까요? 네, rules, quiet noisy places, art, plants. 그리고 자주 출몰하는 토픽이죠. Home and accommodation부터 work까지 총 일단 영차 업데이트에 스무 가지의 토픽을 제가 아주 신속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게 이제 완성이 되고 나면 구월 말에 일 차 업데이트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시월 말에 삼 차 업데이트까지 완성이 될 거예요. 아마 파트 일은요. 여기서 지금 선례상 조심스럽게 얘기해 드리자면 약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요. 그 이하가 될 수도 있습니다. Precedented, 즉 이건 선례상이기 때문에 여기서 열 개가 더 추가가 될지 스무 개가 추가가 될지는 아직 저도 미지수예요. 그래서 여러분께 early birds의 개념으로 영차 업데이트 먼저 미리 공부하고 미리 준비하시라고. 왜냐하면 이 토픽 하나 가지고 있으면 십이월까지 주구장창 연습할 수 있잖아요. 근데 구월 말에 이 토픽을 그냥 바로 받고 시월 초에 공부하면 토픽이 엄청 많으니까 지금부터 바로 공부할 수가 없잖아. 그래서 여러분들의 opinions들을 많이 인지하고 인정해서 빠르게 제가 만들었어요. 하루 종일 만들었습니다. 열 시간, 열두 시간씩 만들었는데요. 그러면 파트 이부터 삼까지는 어떤 토픽들이 또 있는지 한번 보자고요. 네, 이번엔 파트 삼로 오게 되었습니다. 파트 삼도 모델 답안이 만들어졌는데요. 바로 여기에 있죠. 카페라는 토픽, 릭스 아이엘츠만의 이 독보적인 이 주석, 주제는 카페고요. Receive the good service가 일 번 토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면 또 어떤 토픽들이 있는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이번 토픽에 Positive Change. 이 토픽은 아이엘츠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다이어트 토픽이고요. 그다음 water sports. Water sports 하면 남녀 누구나 할 수 있는 수영을 하면 좋겠죠. 그쵸? 맞습니다. Talk you gave to group of people. 그래서 여기는 이 public speaking과 관련된 발표. 그 다음 다섯 번째, 예, when you waited for something special. Something special을 기다리는 순간, 우리 서울 시민들이나 뭐 부산 시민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 불꽃 축제 한번 보려면 시간이 아주 오래 걸리죠. 관련한 스토리, 그리고 interesting building, 경복궁. 아, 이 토픽 하나 하면 아마 원어민들이 정말 즐거워할 거예요. The important decision with the help of other people. 다른 사람의 도움으로 결정을 했던 순간. 자, 그리고 우리 아이엘츠를 하시는 분들은 거의 다 성인이죠. 쥐약인 토픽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childhood you liked. 그래서 어떤 toy를 좋아하는데 본인이 childhood 때 좋아했던 toy를 얘기하셔야 돼요. 레고로 제가 만들어 놨고요. 실질적으로 이거는 제가 한 십오 년 전에 아이엘츠 스피킹 시험에서도 나왔던 토픽인데 제가 이때 말을 잘 못했어요. 왜냐면 그때도 성인이었고 레고를 갖고 논 지도 너무 오래됐고 그 전에 뭐 인형이나 이런 거에 관심이 없을 때였거든요. 완전한 청년이었을 때이기 때문에 이런 걸 못하시면 쥐약이기 때문에 아무리 영어를 잘하셔도 아이디어에서 탈락되면 어버버하고 나와서 오 점 오 맞을 수도 있다. 그 외 토픽도 뭐가 있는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십일 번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것들, 어, science인데 area, 그래서 당신이 좋아하는 어떤 과학의 분야인데 저는 IT 쪽으로 했거든요. 근데 이 부분을 또 어디로 응용할 수 있냐면 time you saw something interesting on social media. 소셜 미디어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광고 중에 아이폰이나 갤럭시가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토픽 하나 하면 이 토픽도 최소 오십 퍼센트 같이 이루어질 수 있는 토픽이에요. 자, 그리고 십오 번 토픽 만들면서도 참 예전에부터 고민 많이 했던 건데 old thing인데 family가 다 오래 갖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당연히 뭐 가보를 쓸 수도 없고, 그쵸? 예, 누구나 좋아하는 크리스마스 트리. 이제 크리스마스가 오지 않습니까? 채점관에게 아주 어필하기 좋은 토픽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조금만 더 살펴보죠. 자, 그리고 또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여기 한번 봐주실래요? 네, 이십 번 토픽에 바로 떡국이라는 표현이 들어가 있어요. 바로 Interesting Traditional Story라는 토픽인데 여러분들이 웬만해서 이런 거 걸리면 바로 쥐약이거든요. 거의 말을 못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고전적인 얘기를 어디서 많이 들었지만 영어로 바로 번역해서 얘기하기가 힘들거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도 다 좋아하는 웬만한 거 먹거리 있죠? 그 떡국과 관련해서 떡국의 생김새, 그리고 할머니가 얘기해 주셨던 떡국을 한번 먹으면 한 살이 는다라는 걸 영어적 표현으로 좀 넣어놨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 토픽도 한번 배워봤으면 저는 좋겠고요. 그 다음 많이 나왔던 것 중 하나, 뭐 이십사 번까지 있죠? 지금 할머니라는 토픽이 하나 있는데 그레이트 디너, 할머니를 통해서 패밀리와 같이 엮어서 같이 연결할 수 있는 또 토픽을 만들어 놓았어요. 또 있거든요. 아, 이제 마지막 삼십 번까지 영차 업데이트가 완성이 됐거든요. 바로 여기 있습니다. 트립, 여행이 하면 제주. 그리고 어떤 상황인데 길을 잃으면 제주. 같이 연결해서 쓰면 훨씬 좋겠죠? 저희 스피킹 기출 모델 답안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또한 할머니 나왔고요. 그 다음에 wild animal. 와, wild animal 하면은 저는 팬더밖에 생각이 안 납니다. 푸바오 그렇게 열광적이었잖아 사람들이. 그리고 마찬가지로 마지막 삼십 번도 트리가 많은 곳을 방문하고 싶대. 그럼 당연히 제주를 써서 제주에 있는 그런 버진 포레스트, 즉 어떤 원시림이라든지 이런 표현을 극대화해서 써서 저랑 같이 공부를 조금 또 해볼 거예요. 나중에 이 부분도 저희 학생 토픽이 나오면 한번 깊숙이 들어가서 강의를 해드릴게요. 네, 이제 스피킹 모델 답안에 파트 쓰리가 이제 이런 식으로 삼십 개 정도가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선례상 기본적으로 이게 구월 말까지 해가지고 아마 이십 개에서 삼십 개 정도가 아마 더 늘어날 확률이 있습니다. 이건 확률이에요. probability. 왜냐면 선례상을 통해서 여기서 한 열 개가 더 늘어날 수도 있는 거고요. 사십 개가 더 늘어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일 차 업데이트 때 저랑 같이 공부를 또 해보면서 완성을 지어 볼 겁니다. 이건 기출이기 때문에 이 릭스 아이엘츠만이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빠르게 업데이트하고 완성해주고. 그래서 기출에서 늦어지신 분들은 스피킹을 잘할 수가 있다 없다? 없습니다. 자, 그러면 저랑 같이 실질적으로 나왔던 파트 원 아까 토픽에서 조금 어렵거나 여러분들이 하기 어려운 토픽들을 한번 조금 예제 삼아서 살펴보자고요. 어떻습니까? 어떤 기출 모델 답안이 있는지 궁금하잖아요. 글로 바로 가보도록 하자고요. 네, 이번엔 실전 문제입니다. 저희 매니저님이 당장 저번 주에 나왔던 기출 문제 중 하나인데요. 바로 Growing Vegetables입니다. 이 토픽은 실질적으로 거의 처음 본 토픽이에요. 제가 약 십 년 이상을 기출 모델 답안을 작성해 왔는데 비슷한 건 있었지만 직접적으로 뭔가 야채를, 채소를 키운다는 내용이 많이 없었어요. 첫 번째를 한번 저랑 해보고 저희 매니저님하고 저희 모델 답안이 어떤 식으로 완성됐는지 한번 보자고요. Is growing vegetables popular in your country? 갑자기 채소를 키우는 게 인기가 많냐라고 물어봤을 때 어떻게 대답하면 좋을까? 저희 매니저님하고 저는 이 어휘를 적절히 썼고요. 저희 스코틀랜드 출신의 우리 채점관 출신 스캇이라는 친구는 이 단어를 또 추천해 줬어요.
Growing vegetables at home is in vogue 라는 표현이에요. 잡지도 있죠. In vogue. 바로 유행하는, 인기 있는 이라는 표현이어서 popular를 대체할 수 있습니다. 또한 people grow a variety of vegetables such as onions, carrots 이런 식으로 양파나 당근처럼 좀 키우기 쉬운 채소들을 써주시면 더 좋겠죠. 어디에서 키워요, 보통? On their balcony. 이 발코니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on이라는 문법을 쓰는 게 훨씬 더 좋죠. at이라든지. 또한 rooftop도 in보다는 on, at을 쓰시는 게 좋아요. 이거 다 reading 기출에서 제가 가져왔던 토픽이고요. 이 부분에 대한 문법을 좀 아신다면 점수를 훨씬 높게 맞으실 수 있을 거예요. 뭐라고요? Reading 기출에서 갖고 왔었다. 자, since Korean people are top vegetable consumer. 자, consumer인데요. 특히 제일 소비를 많이 해요. 예를 들면 김치라든지 여러 이런 야채와 관련된 요리를 정말 많이 먹잖아요. 어디서? 전 세계에서. 이렇게 한다면 여러분들 점수는 팔 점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팔십 퍼센트만 비슷하게 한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칠 점 이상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채점관이 이 토픽도 물어봤답니다. 세 번째고요. Do you think it's easy to grow vegetables? Vegetable을 기르기가 쉽니? 라는 토픽이에요. 그래서 쉽냐 아니냐가 되게 중요한 쟁점이 될 수 있죠. Yes, some root vegetables are significantly more straightforward. 여기까지만이라도 외워두세요. 자, root vegetable은 여기에 나와 있네요. 뿌리 채소를 일컫죠. 또한요. 바로 밑에 보시면 이 straightforward가 있어요. 바로 뭐를 의미하냐면 easy의 유의어라고 보시면 돼요. 아주 직관적이고 쉽다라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려우면 difficult를 쓰시면 되고요. 만약에 반의어로 쓰고 싶으면 not that difficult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근데 너무 easy로 똑같이 하는 것은 점수를 갉아먹는 행동이 될 수 있으니까 조금만 주의해 주시고요. To grow than others, even though people do not have good gardening skills. 자, 여기서도 even though라는 표현 한 번만 봐주세요. 바로 뭐죠? 접속사죠. 자, 그래서 잘 가르치는 선생님들은 접속사를 또 중요시 생각해요. 물론 어휘나 문법이 어느 정도 기본이 돼야지 또 접속사를 잘 쓸 수 있죠. 자, 뭐뭐에도 불구하고 people do not have good gardening skills such as seeding, 씨 뿌리는 거, 그리고요 watering, 물을 주는 거, 동사로도 쓸 수 있어요. 이것도 listening, reading 기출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pruning은요 바로 가지치기를 의미하는데요. 가지치기나 물을 주는 거, 그리고 씨를 뿌리는 거를 그렇게까지 잘 못할지라도 어때요? 뿌리 채소를 키우는 것은 손쉬울 수 있다라고 어느 정도 내가 채소를 기르는 것에 대해서 손쉽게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root vegetable은 아까 뭐 potato가 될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아까 carrot 있었죠. Carrot도 될 수 있고 혹은요 파 있죠? 대파, green onion이라고 하죠. Green onion에다가 앞에다가 big green onion. 그리고 이제 뭐 캐나다나 호주, 미국, 영국 사시는 분들은 뭐 보통 leek이라는 표현도 쓸 수 있을 거예요. 완전 똑같은 건 아니지만 이것도 서양 대파의 일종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표현을 이렇게 갖다가 넣어주시면 아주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채점관 점수를 무조건 팔 점을 줄 수밖에 없겠죠. 네, 저랑 같이 이제 파트 원을 살짝 실전에 맞춰서 해보았는데 어떠셨습니까? 이런 표현들을 적재적소에 쓰고 미리 준비해 가서 말만 할 수 있다면 유비무환, 즉 점수를 훨씬 더 많이 얻을 수가 있겠죠. 가서 그냥 돈 비싼 삼십만 원 내고 어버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한 매몰 비용하고 기회 비용을 최소화하자고요. 무턱대고 보시는 거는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특히 한 육 점대 이상 받고 싶은 분들은 토픽들을 어느 정도는 하고 가셔야 돼요. 제발. 자, 그래서 Table of Contents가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자, 파트 원은 지금 구월 초죠. 자, 스무 개의 토픽이 완성이 돼 있고요. 파트 쓰리는 서른 개의 토픽이 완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현재 전자도서로만 일단 구매하실 수 있고요. 왜 그럴까요? 전자도서가 일단은 이제 구독식으로 했었을 때 수정이나 업데이트가 용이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먼저 얘기를 하고, 정식은 구월 말에 이제 일 차 업데이트가 완성이 될 거예요. 그때 여러분들 혹시 페이퍼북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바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구매해 주실 수가 있고요. 이건 현재 전자도서로만 얼리 버드 형태로 팔립니다. 그리고요, 이 차 업데이트가 있어요. 이 차는 이제 시월 말 공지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삼 차는 십일월 말에 공지를 하게 될 겁니다. 이제 이런 부분들은 이제 전자도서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한번 구매를 하면 일 차, 이 차, 삼 차 주소로 메일 주소와 함께 아, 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빨리 만들다 보니까 원어민 검수를 받았을지라도 오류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또 수정사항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오정표 해가지고 좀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조금 더 더 완벽해질 수 있게. 왜냐면 인간이 만들고 에이아이가 만들더라도 허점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계속 보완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요, 다시 얘기하지만 스마트 스토어에서는 구월 말에 아마 정식 판매가 될 예정이고요. 지금 현재는 전자도서 피디에프로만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어떤 방식으로? 이렇게 구독 형식으로 이메일 주소와 함께 전자도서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문의를 주셨던 분들 어, 빠르게 저희 카톡 passionielts로 문의를 주시게 되면요, 저희 매니저님이 입금 양식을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일 차 업데이트도 받으시고 이 차 그리고 삼 차 업데이트까지 받으셔서 연말까지 더 빨리 준비하고 더 완벽히 준비한 speaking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제 파트 원도 저랑 같이 연습을 해봤지 않습니까? 천천히 계속 업데이트하면서 파트 투와 삼 쪽도 지속적으로 같이 공부하고 좋은 컨텐츠, 여러분께 유익한 컨텐츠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Rick Kim 강사였습니다.